고결한 사람들이어서 그럴 수 있었던 것입니까? 그리고 삭개오는 세관장까지 할 수 있는 머리가 좋은 사람이어서 그럴 수 있었던 것입니까? 고결하지 않고 머리 좋지 않은 사람은 숙고를 못하는 것입니까? 대답해 보십시오. 잘 모르시겠으면 누가복음 23장으로 가 보십시오. 거기에는 고결하지 않고 머리 좋지 않은 사람의 숙고가 나와 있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 예수와 함께 달린 죄수 가운데 한 죄수도 그를 모독하며 말하기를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여라 하였다. 그러나 다른 하나는 그를 꾸짖으며 말하였다. 똑같은 처형을 받고 있는 주제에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느냐. 우리는 우리가 저지른 일 때문에 그에 마땅한 벌을 받고 있으니 당연하지만 이분은 아무것도 잘못한 일이 없다. 그런 다음에 그는 예수께 말하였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그 나라에 들어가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흔히 오른편 강도라고 하지요. 이 강도는 베뢰아에 있는 유대 사람들과 같이 고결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또 삭개오와 같이 머리가 좋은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좋았다면 이 지경에 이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랬겠죠. 하지만 예수님에 관해 숙고를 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전해들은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듣고 숙고한 결과 41절에서와 같이 이분은 아무것도 잘못한 일이 없다고 하며 42절에서와 같이 그 나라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까? 숙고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도와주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가 있어야 한다고요? 정확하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번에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경우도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1절에서 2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어느 부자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이 부자 청년은 일찍 출세한 머리 좋은 고위 관원이었습니다. 얼마든지 숙고할 수 있는 능력과 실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것도 근심을 하면서 떠났습니다. 그 후에도 충분한 시간이 있었지만 다시 돌아오지를 못했습니다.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있고 숙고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숙고만 가지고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나는 왜 믿음 생활을 못하는 것입니까? 이미 마음이 잘못돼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왜 순종하기가 싫은 것입니까? 마음이 잘못돼서 믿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왜 말씀이 안 들리는 것입니까? 이미 마음밭이 잘못돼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왜 마귀 사탄이 계속해서 찾아오는 것입니까? 마음밭이 잘못돼서 아무리 들어도 심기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원인은 무엇이었습니까? 숙고하지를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싫었고 귀찮았고 그런 것은 안 해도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누가요? 나입니다. 내가 안 했던 것입니다. 해결 방법은 무엇입니까? Consider, 숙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앞으로는 삭개오와 같이 베뢰아에 있는 유대 사람들과 같이 분명하게 숙고해야 하는 말씀을 숙고하십시오. 읽고 듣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믿음 생활을 못하는 문제, 순종이 하기 싫은 문제, 말씀이 안 들리는 문제, 마귀 사탄이 자꾸 찾아오는 문제가 확실하게 해결될 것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신앙생활은 절대 매직, 마술이 아닙니다. 그냥 편하게 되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생각을 고쳐 먹으십시오. 습관이 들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오늘과 같은 설교를 들으셨어도 여전히 말씀을 숙고하기가 싫으신 분 있으십니까? 그냥 다 귀찮고 싫으십니까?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저절로 다 됐으면 좋겠습니까? 그런 분 어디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옛날에도 보면 비슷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22장 21절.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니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여호야킴입니다. 여호야킴이 절대 들어먹지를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야킴과 같은 인생이 되고 싶으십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되면 안 되니까, 내가 돼서는 안 되니까, 될 것 같으니까 오늘과 같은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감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